이천십오 년 유엔이 보고한 국가별 피임약 복용률에서 체코, 프랑스는 사십 퍼센트, 같은 아시아권에서도 태국과 필리핀은 삼십삼 점 칠 퍼센트, 십구 점 구 퍼센트로 비교적 높았습니다. 그에 반해 우리나라는 단 이 퍼센트로 피임약 복용률 최하위권을 기록했는데요. 저희가 구글 설문조사를 통해 대학생들의 고민을 살짝 들어봤는데요. 육십 명의 대학생분들께서 저희 설문조사에 참여해 주셨습니다. 피임약에 대해 오늘의 특별 게스트 심현진 약사님과 함께 알아봅시다.
안녕하세요. 심현진 약사입니다. 저는 약국 브랜딩 연구소를 운영하고 있고, 어, 진심약사 티비라는 유튜브 채널 운영하고 있습니다.
피임약의 종류에는 무엇이 있나요?
피임약은 크게 사전 피임약이랑 사후 피임약으로 나눌 수 있는데요. 약국에서 살 수 있는 사전 피임약에는 이 세대랑 삼 세대 피임약이 있습니다. 그 두 가지의 기준은 프로게스틴의 종류에 따라서 나눌 수가 있고요. 사 세대는 전문 의약품으로 이제 처방을 받아서 살 수 있는 사전 피임약이 있고, 사후 피임약은 이제 관계 후에 칠십이 시간 이내에 복용을 하는 거가 대부분이고, 프로게스틴 함량이 일반 피임약에 비해서 열 배에서 열다섯 배 정도의 함량으로 들어가 있습니다.
피임약 복용법에 대해 설명 부탁드립니다.
피임약은 생리 첫날부터 한 알씩 복용을 해가지고 이십일 일간 복용을 하고 칠 일간 휴약기를 보통 일반적으로 가지게 되고요. 어, 생리 중간부터 복용을 하게 되면은 초반에 일주일간은 이중 피임을 하시면 됩니다. 방금 말씀드린 거는 피임 목적의 피임약을 복용하는 것이었고요. 두 번째로는 생리를 미루기 위한 목적으로 복용할 때는 생리를 하면 안 되는 날짜 일주일 전부터 복용을 하셔가지고 하루에 한 알씩 드시면 되고, 하얀색 알약, 위약을 먹거나 아니면은 피임약을 끊은 다음에 이, 삼 일 이후부터 생리를 하게 된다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음.
피임약의 부작용에는 어떤 증상이 있나요?
어, 피임약의 부작용에는 일반적으로 에스트로겐 함량이 높아지면 혈전 생성 가능성이 높아지고요. 프로게스틴 함량에 따라서 이 세대랑 삼 세대가 나뉘잖아요. 이 세대 프로게스틴에는 부종이라든지 아니면 체중 증가, 여드름의 부작용이 나타날 수 있고, 삼 세대 피임약을 복용하게 되면은 혈전 생성 부작용이 증가할 수가 있어요. 사후 피임약은요, 일반적으로, 어, 그 프로게스틴 함량이 굉장히 높다고 했잖아요. 열 배에서 열다섯 배 높으니까 그걸 먹게 되면 메스껍다든지 두통이라든지 어지러움이 발생할 수 있는데요. 그래서 일반적으로 일 년에 한 두 번 정도만 최대 복용하도록 이렇게 알려지고 있어요. 그래서 너무 약간 늦었으니까 사후피임약 먹지 뭐 라고 이렇게 가볍게 생각하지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
경구 피임약 복용을 삼가해야 할 사람이 있을까요?
삼십오 세 이상의 이제 흡연을 하는 여성분들은 경구 피임약을 복용하시면 안 됩니다. 혈전생성 부작용이 나, 나타날 수 있기 때문이요. 왜냐하면 에스트로겐 함량이 높아지기 때문입니다.
사후 피임약 복용 시 주의할 점에 대해 설명 부탁드립니다.
네, 사후피임약이, 어, 세 가지로 크게 나눌 수가 있는데요. 가장 먼저가 노레보원, 그리고 두 번째가 레보노민, 그리고 세 번째가 엘라원인데요. 노레보는 이제 레보노게스트렐이 일 점 오 밀리리터 들어가 있고, 이제 노-, 레보노민은 레보노게스트렐 영 점 칠오 밀리리터, 그리고 엘라원은 울리프리스탈 아세테이트가 삼십 밀리리터 들어가 있어요. 이 약들은 보통 칠십이 시간 이내에 복용을 하게 되는 거고, 노레보 원정을 이제 먹었다가 이제 세 시간 이내에 토를 했다면은 하나 더 다시 먹어야 되고, 어, 레보노민은 한 번 먹고 또 이제 십, 열두 시간 뒤에 한 알 더 먹, 먹는다. 그리고 엘라원정은 차후 백이십 시간 이내에 복용할 수 있다는 것을 들 수 있습니다. 사후피임약 복용하신 다음에 생리는 보통 이에서 삼 주 뒤에 이제 하게 되는 거고, 만약에 그때 생리를 안 하면은 임신 여부를 한번 확인해 보시길 바랍니다.
설문조사 결과 부작용을 걱정하시는 분들이 많았는데요. 이런 분들에게 조언을 해주실 수 있나요?
아, 보통 피임약을 복용하시는 분들이 가장 많이 걱정하시는 그 부작용이 바로 혈전생성 부작용입니다. 이 혈전생성 부작용이 걱정되시는 분들은 에스트로겐 함량이 좀 낮은 제품으로 선택하시는 게 좋고요. 특히나 장기 복용하게 되면은 혈전생성 부작용이 조금 더 높아질 수 있으니까 에스트로겐 함량이 낮은 제품으로 고르세요. 그리고 만약에, 어, 나는 부정출혈이 또 고민이 되는 분들, 이런 분들은 에스트로겐 함량이 조금 높은 함-, 제품으로 고르면은 훨씬 부정출혈 가능성이 떨어지거든요. 그리고 세 번째로는 이제 어지러움이라든지 구역감 이런 것들은 에스트로겐 부작용이니까 에스트로겐 함량이 낮은 걸로 고르시고, 여드름이라든지 뭐 다양한 그런 프로게스틴 하-, 그 관련 부작용이 걱정되시는 분들은 삼 세대로 고르시면 되겠습니다. 피임약 복용하실 때 나한테 정말 맞는 제품이 무엇인지 궁금하시다면은, 어, 약국에서 언제든 약사님들과 상담을 하시면, 어, 될 것 같습니다.
앞서 보여드린 구글 설문조사에서 피임약에 대한 간단한 오엑스 퀴즈도 진행해 보았는데요. 그 결과 함께 보실까요?
열에 아홉 명의 학생들이 피임약의 효과는 백 퍼센트가 아니라고 답변했는데요. 정말 그럴지와 우려되는 부작용 몇 가지를 약사님과 함께 알아봅시다.
피임약을 복용하면 콘돔을 사용하지 않아도 되는 건가요?
근데 이게 진짜 논란이 정말 많은데요. 답변을 세모로 하겠습니다. 왜냐면요, 이 생리 첫날부터 복용을 하게 되면 효과가 나타난다고 하는데, 이제 생리 중간부터 복용하게 되면은 일주일간은 피임 효과가 완벽하지 않기 때문에 이중 피임을 권장드립니다.
지속적인 피임약 복용 시 임신이 안 되는 건가요?
답변은 X입니다. 어, 피임약을 복용하시는 동안에만 피임 효과가 유지가 되고 피임약을 끊게 되면은 다시 가임 상태로 바뀌게 됩니다. 다만 이제 나이가 먹게 되면은 피임약을 먹는 동안에도 나이가 들잖아요. 그러면 가임력이 조금 떨어질 수 있다는 거를 어, 아셨으면 좋겠습니다.
피임약을 복용하면 살이 찌나요?
답변은 X입니다. 보통 이 세대 피임약이 체중 증가 부작용이 있다고 하는데요. 사실은 부종 효과가 조금 있을 뿐이고 살이 찔 정도는 아닙니다. 대신에 이제 나이가 먹게 되면은 우리 몸이 약간 살이 찌기 쉬운 체질로 바뀔 수는 있다는 거를 알아두셨으면 좋겠습니다.
피임약을 복용하다가 하루를 까먹으면 바로 피임 실패인 건가요?
답변은 X입니다. 네, 피임약 복용을 까먹었을 때 열두 시간 이내였을 때는 즉시 하나를 먹고, 만약에 이십사 시간이 됐을 때는, 어, 두, 다음 날에 두 알을 먹으면 됩니다. 그 다음에 이제 한 알씩 먹으면 되겠죠. 근데 만약에 사람이다 보니까 이틀을 연속으로 까먹었다. 그러면은, 어, 생각난 즉시 두 알을 먹고, 그 다음에 열두 시간 뒤에도 두 알을 먹고, 그 다음 날부터 한 알씩 먹으면 되겠습니다.
미성년자도 피임약을 구입할 수 있나요?
네, 미성년자도 처방전 없이 약국에서 언제든 피임약을 구매하실 수 있습니다.